아직 배가 고프지?
고파요. 왜요?
고파?
네.
아, 나 니 안 고프다고.
오빠도 고파요? 담가바다. 아, 원육할? 이런 데로 하면 원육할. 여기 맛집이라서 사실은 알고는 있었는데 올 때마다 줄을 서가지고 한 번도 못 가봤어요. 첫 번째로 들어갈 거예요, 오늘은. <laughs> 네. 먹방. 빰. 나사리 식당. 자, 우리 먹어볼까요? 밥 다 먹고 이제 집에 가요. 아, 집 안 가고 커피 마시러. 조금 니글거려서 커피를 마셔야 될 것 같은 기분? 이거 안 퍼질라나. 자, 출발해볼까요? <coughs> 출발해볼까요? 출발! 아, 배불러. 배 너무 불러요. 배불러요. 아까 배고팠는데.
어?
또 왔어요.
모르겠어요. 안녕하세요.
준비하시네.
못하겠다. 그냥 어쩔 수 없어요.
세운 거 어찌 됐나?
왜?
몰라요.
안 세워져?
나중에 못 세운다.
아니, 옆에, 어이, 그래.
뭐 어떻게 해라고요?
아니, 됐지, 뭐, 이거 차를 좀 뒤에 세우고.
뒤에?
괜찮은데, 오토바이가 위험해서 그랬지.
왜 위험해요?
너무 너 옆으로 넘어간다.
아, 그러면
경사가 있어.
아니, 내 뒤에 여기 붙여줘.
됐어, 됐어. 다 내려와가 이거 바닥에 쉬면 돼.
평지야. 아니지요?
힘 좋네.
그냥 이렇게 하려는데.
힘 좋네.
힘 좋죠.
아니, 바이크가 위험해.
오케이. <laughs> 바이크를 항상 이쁘게 찍어주시는 분. 오늘도 찍어주시네요. 항상 잘 찍어주시죠. 여보세요? 오빠 어디야? 오빠, 내가 싫다 그랬지. 연락하지 말라 그랬지. 여보세요? 오빠, 내가 전화하지 말랬지. 나 이제 한국 떠날 거야. 전화하지 말라고. 나 이사 갈 거고, 우린 이제 끝이라고. <laughs> 나 한국 떠날 거야.
누구 남편이야?
오빠, 질책거리지 마. 이제 우리 끝이야. 됐어.
너 혹시 뭐 옛날에 연영과 지망생 했어? <laughs> 맞지? 연영과. 식빵 혼자서, 어? 코코 혼자서 다 먹는다. 어. 혼자서 다 흡입하시는.
맛있네요. 응! 응!